안녕하세요, 박축공입니다. 카타르 월드컵이 시작됐습니다. 우리 대표팀은 2010년 남아공 월드컵 이후 다시 한번 원정 16강에 도전합니다. 물론 월드컵은 쉬운 무대가 아니죠. 또 이번 월드컵에서는 포르투갈, 우루과이, 가나라는 상당히 까다로운 팀들과 한 조에 속했습니다. 공은 둥글다고 하지만 일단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우리가 뒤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도 월드컵은 도전입니다. 우리가 세계 최강 독일을 2대0으로 이길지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이번 월드컵에서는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우리 대표팀이 카타르 월드컵에서 도전하는 기록들을 살펴봤습니다. 일단 남미팀을 상대로 첫 번째 승리에 도전합니다. 한국은 월드컵에서 34경기를 치렀는데 6승을 기록 중입니다. 이 중에 유럽팀을 상대로 5승, 아프리카팀을 상대로 1승입니다. 반면 남미, 북중미 팀에는 8전 2무 6패로 승리가 없습니다. 이번에 우루과이를 잡는다면 최초의 승리가 됩니다. 조별리그 2차전 징크스도 유명하죠. 한국은 조별리그 2차전에서 4무 6패로 단 한 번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이번 월드컵에서 가나를 잡으면 또 하나의 최초의 승리가 탄생합니다. 한국과 가나의 상대 전적은 3승 3패로 팽팽합니다. 이 정도면은 해볼만한 싸움으로 보입니다. 또 두 경기 연속 무실점에도 도전합니다. 한국은 월드컵에서 34경기에 나서 34골을 넣었고 70골을 실점했습니다. 이 중에 무실점 경기는 총 6경기인데요. 하지만 두 경기 연속 무실점은 없습니다. 유럽 최고의 수비수로 성장하고 있는 김민재 선수가 가세한 한국이 우루과이전에서 무실점을 기록한다면 독일전에 이어서 두 경기 연속 무실점에 성공하게 됩니다. 득점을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전반에 6골, 후반에 27골, 연장전이 1골입니다. 실점을 한 후에 후반에 따라잡기 위해 열심히 한 게 보이는 기록인데요. 전반에 골을 넣으면 경기가 참 편하게 진행될 수 있는데 이번 월드컵에서는 전반에 2골 이상 넣는 새 기록에도 도전합니다. 또 한 경기에 2골 이상 기록하는 선수가 나올지도 궁금합니다. 지금까지 월드컵에서 23명의 한국 선수가 득점을 기록했는데 모두 한 경기에서 한 골을 넣었습니다. 멀티골은 없었습니다. 이번 월드컵에서는 멀티골을 꼭 보고 싶습니다. 또 팀 전체적으로 보면 월드컵 한 경기에서 가장 많은 골을 기록한 건 2골입니다. 2골을 넣었던 경기는 11경기가 있는데요. 하지만 3골은 없었습니다. 이번 월드컵에서는 3골에도 도전합니다. 역대급 공격력을 갖춘 벤투호가 이 기록에도 성공할 수 있을지 참 궁금합니다. 이번 카타르 월드컵은 한국 역대 월드컵 최다 득점자가 나올 수 있는 대회입니다. 지금까지 안정환, 박지성, 손흥민 선수가 3골을 넣어서 공동 득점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게 된다면 4골이 되면서 한국 축구 역사상 월드컵에서 가장 많은 골을 넣은 선수가 됩니다. 그리고 한국은 월드컵 34경기에서 페널티킥으로 넣은 골이 한 골도 없습니다. 2002년 한일 월드컵에서는 페널티킥 기회가 두 번 있었는데 이을용, 안정환 선수가 모두 실축했습니다. 이번에는 기회가 온다면 꼭 득점으로 연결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상대 자책골도 없었는데요. 반면 우리가 자책골을 기록한 골은 두 번 있습니다.
1986년 멕시코 월드컵 이탈리아전에서 조광래, 2010년 남아공 월드컵 아르헨티나전에서 박주영 선수가 자책골을 기록했습니다. 이번 월드컵에서는 어떤 기록들이 쏟아질까요? 기분 좋은 기록들만 나오면 참 좋겠습니다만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벌써 월드컵이라는 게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우리 대표팀이 조별리그 3경기에서 멋진 모습들을 보여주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